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상황들이 많이 있는 거죠.
병원이나 이런, 이런 홍보단체에서 자꾸 로봇을 사람 손보다 정밀한 수술이라고 광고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정말 잘못된 광고라고 생각해요.
당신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라고 이제 딱 오금을 박아 놓죠.
자, 이제 세브란스 계열에서 개발한 음.
여기서는 신랄하게 까셔도 됩니다. 자기 학교고 자기 병원이니까 괜찮습니다.
이제 겨드랑이 접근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한쪽 겨드랑이에 절개선을 넣고 정통절개법이나 최소침습법처럼 플랩을 떠서 목까지 이제 접근해서 수술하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많이 아플 것 같은데요? 잘라서 열었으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저 수술을 받은 사람들은 어깨도 아프고 이, 이 부분이 이렇게 아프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많이 불편한 부분이고요. 이 수술도 장점이 목에 절개선이 없기 때문에 환자의 미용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바바법하고 거의 비슷한데 임파선을 좀 더 잘 청소할 수 있는 이런 장점은 좀 더 있다고 하는데 그게 크게 다르진 않는 것이라고 이제 봅니다. 네.
그럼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이거 아픈 거 말고도.
아무래도 수술 시야가 전통적인 그런 방법보다는 확실하게 보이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개선해야 될 부분이 좀 많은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수술들은 처음에는 이제 복강경 수술이라는 수술에서 발전해 온 거예요.
복강경 수술.
예, 배 안은 이제 그 자연적인 공간이 있거든요. 네. 그 공간에다 가스를 넣으면 이제 부풀어 올라서 그 장을 이렇게 수술하는데 굉장히 좋은데, 어. 이런 수술들은 자연적인 공간이 없는 걸 구멍을 터널을 뚫어야 돼요. 아. 이런 문제들은 이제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제 나중에 유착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튜닝의 끝은 순정이라고. <laughs> 어쨌든 정통적인 방법이 가장 부작용 같은 것도 되게 적고 그런 거네요. 미용적인 효과가 조금 떨어져서 그렇지.
또 한 가지, 이거는 좀 설명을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모형이 이제 요 부분이 피막 침범 있는 부위라고 했잖아요. 네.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도달해서 수술하는 거예요. 네. 여기서 들어오던 여기서 들어오던. 어. 그럼 이게 이제 기구들을 이렇게 자꾸 했다가 꺼냈다가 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런 그 암이 피막 침범이 있는 경우에는 이게 끝에 묻어서 어. 기구 끝에 묻어서 이렇게 시딩 된다 그래요. 씨앗을 뿌리듯이 파종되듯이 뿌려지면 정말 골치 아픈 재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저희는 사실은 이제 굉장히 좀 strict한 기준을 좀 가지고 있는데, 이런 수술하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재발하지 않는다. 왜 그럴까요?
제발 왜 모를까요?
재발을 하면 그 의사한테 안 가거든요. 다른 의사한테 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주로 저같이 이제 재발을 많이 보는 의사한테 오는데, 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상황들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런 거네요. 아무래도 병을 어쨌든 예쁘게 잘 치료하다가 병을 키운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음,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저희가 이런 수술을 선택하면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가 근무하는 병원에서는 아주 엄격한 기준을 만들어서 이런 종류의 수술을 선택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미세 갑상선암이고 직경 일 센티미터 미만이고 피막 침범이 없어야 되고 임파절 전이가 없을 것, 주변 기관에 침범이 없을 것, 원격 전이가 없을 것. 이런 저희 기관만의 이제 가이드라인은 있어요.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 피막 침범이라고 봅니다. 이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이런 게 있을 때는 우리는 철저하게 저건 못하게 해요. 그래서 애초에 말도 못 꺼내게 하죠.
<laughs> 말도 못, 못 꺼내게.
아, 그러니까 이제 내시경 수술하러 왔어요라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죠. 근데 당신은 해당이 되지 않는다 라고 이제 딱 오금을 박아 놓죠. 음.
그럼 다른 기관에도 이런 기준을 갖고 있는 건가요?
저희가 정확하게 알기는 힘든데 아마도 있겠지만 강남 세브란스처럼 그렇게 엄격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는 재발을 많이 보는 기관이어서 이런 기준이 굉장히 엄격해요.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수술을 선택하는 상황이 생기면 이런 기준들을 보고 판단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말도 못 꺼내게 하시니까 <laughs> 미리 이렇게 공부를 하신 다음에 어, 이 정도면은 우리가 쇼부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로봇 수술도 있는데 로봇 수술도 한번 소개해 주시죠.
방금도 설명드렸듯이 로봇이나 내시경이나 비슷하다고 했죠. 로봇 장비는 저렇게 생겼어요. 저렇게 콘솔이라 그러는데 의사가 들어가서 저 로봇 팔을 원격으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의사가 직접 도구를 가지고 이용하는 거나 수술하는 거나, 이건 내시경 방법이고, 로봇은 저 콘솔에 앉아서 그냥 게임을 하듯이 수술한다는 거, 그 차이지 특별한 차이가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게 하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로봇이라고 생각을 하면 지가 다 알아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하죠. 지금 이제 장호진 쌤은 안에서 조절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음. 로봇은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하나는 지가 알아서 다 움직이는 만화의 우주소년 아톰 같은 게 있고, 또 하나는 누군가 탑승해서 운전을 해줘야 되는 로봇 태권브이 타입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로봇 기계는 전형적인 로봇 태권브이 타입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기본 수술을 잘하는 사람이 로봇 수술도 더 잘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은 이제 로봇 수술이라 생각하면 뭔가 딱 입력값을 넣으면 걔가 이렇게 따라락 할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사람이 하는 거군요.
로봇 수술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주로 질문하는 게 사람 손보다 정밀하다면서요. 그래서 아니, 잘못 알고 계신 것 같은데요 라고 설명을 해요. 로봇 수술하고 부작용도 뭐 당연히 생길 수 있고요. 아까 엠씨가 말했듯이 입력값만 넣어서 그 사람의 신체 구조나 이런 걸 다 파악해서 버튼만 누르면 로봇이 가서 수술해 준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거는 아주 먼 미래가 될 것이고, 현 상태에서는 로봇이 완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개선돼야 될 점이 분명히 있고, 기구가 무디고 조직이 자르는데 열이 많이 발생하고 서전이 손으로 기구를 통해서도 느껴지는 감각이 있는데 그걸 전혀 감각이 못 느껴지겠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정밀하다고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서 그 뭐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왔냐면 내시경 수술보다 정밀하다.
아,
그러니까 두 가지를 비교하면 내시경 수술과 비교했을 때 로봇이 더 정밀하죠. 근데 사람 손으로 했던 것보다 더 정밀하다고는 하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거기도 거의 비슷하다.
어.
거의.
글쎄, 이거 지금 저는 굉장히 불안한데 <laughs> 로봇 수술하시는 분들 나중에 어.
아니, 나는, 나는 뭐 이야기했지만 객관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
객관적으로.
주관, 주관적으로.
거의 비슷하다.
그래서 이제 로봇이나 내시경이 이제 그렇게 촉감이 느낄 수 없다는 거는 최대 장애 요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저는 의문이 드는 게 이제 로봇 수술이라고 하면 원래 저희가 생각하는 장점으로는 오류나 오차 이런 게 되게 줄어든다고 생각했는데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그렇진 않고 그러면은 결국 사람이 하는 게 낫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로봇 수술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아, 그렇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미용적인 효과가 가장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 병원이나 이런, 이런 홍보단체에서 자꾸 로봇을 사람 손보다 정밀한 수술이라고 광고를 하는 것 같은데 그건 정말 잘못된 광고라고 생각해요.
근데 로봇 수술이 좋은 분야도 있긴 있어요. 전립선 수술 같은 경우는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 혹은 내시경으로 하는 것보다 로봇 수술이 훨씬 더 좋아요. 손이 들어가기 힘든 부위는 참 좋아요.
에서는
지금 로봇 그런 개발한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이야기한 대로 딱 신체적인 파악을 해서 따닥 할 수 있는 것들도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는 안심하고 할 수도 있겠죠. 네.
아직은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럼 최근에 개발된 다른 방법도 있다고 들었어요.
음, 그렇죠. 이제 다음에 수술 방법은 경구강 수술 방법인데요. transoral이라 그래요. 제가 주로 많이 했던 방식 중에 하나인데 안쪽 잇몸, 그 다음에 이 이빨 사이의 공간으로 턱으로 들어가서 저렇게 trocar라 그러는 세 개의 기구를 넣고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그 빛이 보이는 부분이 이제 수술하고 있는 부위죠.
수술한 부위죠.
아래죠.
이 구멍을 뚫어서 아래 갑상선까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런 장면을 보면 환자들이 굉장히 그냥 혐오스럽다고 말씀하시긴 하는데 사실 이 수술이 처음에 이제 개발될 때는 좀 혼란이 있었어요. 개발한 거는 독일이었고 처음에 <laughs> 저건 돼지 실험을 한 내용인데 이 방법은 이제 신경 손상이 많이 생기고 여러 문제가 생겨서 이런 돼지 실험을 했던 방식에서
그, 그때는 그 이빨 안쪽으로 절개를, 절개를 해서 들어갔어요.
안쪽으로 들어갔죠. 안쪽으로.
그래서 문제가 많았는데 방식을 바꾼 거죠.
근데 지금 이제는 잇몸, 그러니까 저 이빨 앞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사실 저 수술도 흉터가 몸 외부에는 하나도 안 남고 입 안쪽에만 있으니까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수술일 겁니다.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사실 밥 먹다가 여기 살짝 깨물기만 해도 헐기만 해도 진짜 아픈 곳이 이제 입 안이거든요.
그쵸.
근데 여기 안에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이거 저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끔찍하지 않은 수술은 없어요.
아 그쵸.
다 끔찍해요. 아니, 제가 또 객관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예뻐지기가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생각할 때 겨드랑이 접근 방법, 유륜 접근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접근 방법들을 다 놓고 보면 저는 이런 수술 하나도 안 하니까 그나마 제일 나은 수술이 경구강 방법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터널을 뚫는 게 가장 쇼컷이고 가깝게 뚫고 바로 접근하고 피부에는 절개선이 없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미용 효과는 훨씬 더 탁월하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이제 엄격한 기준으로 그 수술을 선택하도록 한다고 그랬잖아요. 선택할 수 있는 사람들은 전 오히려 경구강법을 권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게 굉장히 한계가 있어요. 저걸 해보면 이 턱 앞쪽으로 갑상선이 나와야 되는데 갑상선 자체가 너무 크거나 하면은 이게 안 나와요.
음.
제가 그때도 장학생한테 보내드렸던 환자인데 다른 병원 수술하고 이쪽으로 다 이렇게 시딩이 돼가지고 해요.
하다가
그렇죠. 피막 침범.
그런 환자들을 선택하면 안 되는데 그렇게 한 거죠. 음.
이게 이쪽으로 다 이렇게 암이 다 퍼져 있어가지고 그때 장 선생님이 그때 아마 수술하셨을 거예요, 그 환자를.
고생 많이 했습니다.
예, 다른 타 병원에 수술하고 와가지고 근데 재발이 됐으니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는데 부분 부분 다 잘라내셨을 거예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갑상선암이나 이런 수술이 여성분들이 많다 보니까 미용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한 것 같긴 한데 이 모든 수술이 장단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미용적인 부분을 신경 쓰다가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날 때도 있으니까 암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형태인지 그런 걸 정확히 파악해서 정확한 수술 방침을 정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오늘 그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모든 내용 중에 그거 하나만 딱 기억해야 돼요. 무작정 나는 이 수술을 해야지가 아니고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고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하시면 좋겠다. 이게 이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게 결론이죠. 이 수술들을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할 때 이제 어떤 그걸 하나 기억을 해야 되냐면 내 병이 이런 미용 수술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면 너무 그거에 집착하지 말고 일단 병을 낫게 해야죠. 그게 제일 중요하고 우리 전투의 첫 번째 전투가 어정쩡한 이유로 이상하게 가면 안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네.
본격적인 치료에 들어오면서 제가 딱 든 생각이 검사를 할 때는 과유불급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수술이나 치료를 할 때는 적재적소라는 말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어우, 진짜 적절한 말입니다.
과하게 어떤 검사를 할 필요 없고 저에게 필요한 것만 딱 하고 검사를 한 후에 그 형태를 알고 이제 방침을 정했다면 적재적소에 저에게 꼭 필요한 수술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오.
어휴, 맞습니다.
제가 갑자기 뭐에 빙의가 됐나 봐요. <laughs> 코커가 들어왔나 나한테. <laughs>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수술 장단점 다 파악해 보셨고 오늘 조금 장항석 교수님 외줄타기를 하면서 좀 아슬아슬하게 해서 저희 둘의 마음을 되게 조마조마하게 했는데 모든 수술은 각자의 장점과 단점이 뚜렷하니까요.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두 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